저는 화가 났어요. 그리고 찍기 싫었어요. 솔직히 저 그때 아무 생각도 안 났어요. 저 디바걸스 촬영을 보고 다 때려치고 싶었어요. 이걸 왜 내가 이렇게 앉아서 하고 있나. 좀 디바걸스 그만두려고요. 법정 싸움까지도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화가 난다고요! 아, 자기 먹어봐!
안녕하세요. 디바걸스의 제시카와 오늘은요, 요즘 인터넷에서 정말 핫하게 유행을 하고 있는 송주불냉면을 먹어볼까 합니다.
제니예요.
너 이거 유튜브에서 되게 많이 봤지?
많은 분들이 이 유튜브에서 이거를 많이 드시는데 되게 맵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안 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과연 매울지 안 매울지 저희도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응. 응. 이건 직접 먹어봐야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잠깐! 그 전에 갑니다. 송주불냉면 오행시 짓기 시작! 송!
송주야,
주!
주둥이 닥쳐라.
<laughs> 불!
불냄새 난다.
냉!
냉랭하기 짝이 없는 이 송주야.
면!
면상이 별로. <laughs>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거 지금 어느 나라 오행시?
송!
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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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주!
주르르, 주르르.
불!
불난다!
냉!
냉면을 먹어보려고 해요.
면?
면이 중요하겠죠. 짜잔! 자, 송주불냉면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바로바로 이게 문제의 매운 양념장이에요. 여러분, 이게 그렇게 지독하다고 하는데 글쎄요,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색깔은 되게 맛있어 보여.
그렇게까지 매운 것처럼 비주얼은 아닌데, 게다가 여기에서는 이렇게 물냉면을 만들 수 있도록 요게 오는데,
뭐 하나는 물냉, 하나는 비빔 이렇게 갈까? 그래.
아 참, 그리고 저희가 혹시 저희의 위가 어떻게 될지 이제 불에 타거나 아니면 구멍이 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만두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너무 매우면 같이 먹으려고요. 이렇게 해서 네 거나 내 거나 양이 엄청나니까
저희가 사실 이 양을 다 먹진 않아요.
네, 다 먹진 못하고요. 이 물냉면의 또 육수의 맛을 우리가 봐야 되니까.
아, 친구야. 먹어보시게.
아니 이거 배달시켜서 먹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시원하고 육수도 진하고 그러면서 약간 새콤한 맛도 같이 이미 양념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육수 안에 이미 다 뭐가 더 들어가 있네. 언니는 물냉파야, 비빔파야?
나는 물냉을 시켜서 난 얌체파야. 뭐냐면 물냉을 시킨 다음에 물냉을 한 3분의 1 정도 먹고 아줌마 저 비빔장 소스 좀 주세요 한 다음에 비빔장 넣어가지고 물냉과 비냉을 다 즐기는.
나도 그러는데.
아, 소름! 역시 우린 자매!
자, 이거를 제가
이 나간다.
됐다! 오, 됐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됐어.
역시 못하는 게 없는 디바제시카. 역시 100만 유튜버지. 아! 갑자기 뭐야, 여기 왜 갑자기.
오. 자, 이 정도. 이 정도는 그래도 있어야 우리가 더 매운 냉면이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럼 태양초 고추장 냄새.
그래, 고춧가루 냄새가 강하게 나요.
그치? 응.
근데 나는 그렇게 매울 것 같지 않아서 조금 소스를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나도 지금 소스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
그치?
됐어.
됐어. 색깔이 아직은 조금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왜 이러지?
색깔이 나도 안 나와.
이게 면이 맞나 내가?
내가 면이 맞나?
송주 불냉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너 먼저 먹어봐.
아니야, 언니가 먼저 먹어야지. 언니가 나이가 많잖아.
아니야, 아까 내가 먼저 먹었으니까 너 먼저 먹어야지.
아니야, 언니가 먼저 먹어.
냉면 니까짓 게 매워봤자 뭐 얼마나 맵다고 그래. 갑니다.
에이, 진짜 언니 괜히 이거 지금 영상 촬영한다고 막 오버하고 그러지 마.
야, 먹어봐. 첫 맛부터 진짜 강렬해.
어떻게 첫 맛부터 그렇게 강할 수가 있냐? 상여자처럼. 아!
야, 첫 맛부터 이렇게 셀 수 있어요? 야, 첫 번째 맛이 너무 강해서 그런지 두 번째 맛도 괜찮다?
그래?
응. 아, 뻥이야.
매운 고춧가루가 입에 확.
만두야.
매운맛밖에 없어.
전요. 지금 만두를 살기 위해 먹어요.
아, 매워.
아, 콧땀.
입에 들어가니까요. 고춧가루가 한 2억만 개가 입안에 팍 퍼지는 느낌이에요.
불닭볶음면 한 10배?
아, 불닭볶음면 소스를 넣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좀만 해, 좀만.
소스를 <laughs>
좀만 해. <laughs> 좀만 해.
이 정도만. 너도 컨텐츠가 될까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맛있는 육수에다가 매운기가 살짝 들어간 느낌. 야. 물 마셔. 저희요 진짜 매워서 못 먹겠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짧게 시도했는데 그냥 실패한 걸로 할게요. 저희 못 먹겠어요. <laughs>
끝맛만 매운맛이 있어. 목 넘김에.
아, 너무 매워.
빨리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너무 매워. 아, 미안해. 아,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힘들어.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매워.
아니, 우리 한 두세 모금밖에 안 먹었거든요? 근데 정말 저희가 일부러 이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너무 매워요.
저희 냉면은 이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거건 이거건 지금 너무 매워서 도저히
아, 또 친절하게 군만두를 또
매울 때는 튀긴 거 먹어야 돼. 그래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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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왜 빨간 국물 나오지? 이거 뭐예요?
불만두야.
아이씨.
솔직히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는 아무리 불만두여도 맛이
아, 맞아. 아, 나는 근데 솔직히 좀 빨간색 국물이 튀어나와서 놀라긴 했는데 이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아, 디바걸스 시청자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못 먹겠어요. 못 먹겠어요.
근데
너도 계속 그것만 먹잖아. 비빔냉면 먹어보라고. 부들부들 되지.
나 좀 내성이 생겨. 와, 아, 어떡하지? 아, 이거 장난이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진짜.
내가 못 먹겠어.
제시카 씨 한 입만 더 드실게요.
왜요? <laughs> 왜요? 왜요?
너무 많이 남았어요.
근데 이거 진짜 엄청 매워요. 저 안 먹고 싶어요. <laughs> 저 매워. 아이씨, 매워. 아니, 안 먹을래요. 나 너무 매워. 못 먹겠어요. 그만. 이제 그만. 그만 촬영 그만. 클로징 하고요. 끝내요. 이거 끝내야 돼요. 아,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 나 진짜 배 아플 것 같아.
아, 내가 속 진짜 쓰릴 것 같아.
나 없이 클로징 할 수 있겠어?
어? 어.
<laughs> 나 진짜 미안한데. 아, 나 진짜 안 될 것 같아.
여러분, 정말 매운 걸 잘 드시는 분만 이거 드셔보시고요. 디바걸스는 죄송합니다. 더 먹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가 실패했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얘 왜 어디 갔냐고요? 얘 똥 누러 갔어요. 저희 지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저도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예, 예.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저희처럼 피똥 싸요. 갈게요.
혹시 이 송주불냉면 영상 보시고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하시는 분들은요, 각오 단단히 하세요. 이거 진짜 쉽게 따라 먹고 그러면 안 돼요. 진짜요. 조회수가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저는 제 몸이 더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다시는 이 송주불냉면을 먹고 싶지 않아요. 아, 잠시만요. 아, 저 그건 생각만 해도 배가 아파서. 아, 잠시만요.